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마지막이 아름다운 사람, 마지막이 아름다운 사람이 됩시다. 그런 제목으로 잠깐 동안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 가운데에 워라밸이라고 하는 단어가 유행한다고 합니다. 아, work, life, balance, 이 세 단어를 합쳐서 줄인 말인데, 삶과 인생에 있어서 너무 일에만 빠져 있지 말고 또 여가를 좀 즐기면서 균형 잡힌 삶을 살자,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한때 웰빙이라고 하는 말도 유행했었습니다. 잘 살기, 잘 살기, 그렇게 아마 직역이 되어질 것 같습니다. 이 말은 쉽게 말하자면 잘 먹고 잘 살자, 아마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원래 이 말을 처음 썼던 사람은 하워드 클라인벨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어, 이 전인 건강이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그의 저서에서 이 어, 클라인벨이 밝혔던 웰빙이라고 하는 단어는 몸의 건강에만 국한되어진 것이 아니라 몸의 건강에서부터 우리의 마음의 건강, 그리고 우리 인간관계, 나아가서는 환경과의 관계, 그리고 궁극, 궁극적으로 우리의 영적인 건강, 영혼의 건강, 이 모든 것을 통칭했던 단어가 웰빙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 나머지 것들은 <laughs> 빼버리고 육신에 관계된 것만, 육체에 관계된 것만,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잘 먹고 잘 살 것인가, 어떻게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것인가, 그 부분에만 사람들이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웰빙이라 그러면 운동 열심히 하고 좋은 거 먹고 그래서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는 것, 그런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 웰빙에 대한 상대적인 개념으로 웰다잉이라고 하는 단어도 나왔다고 합니다. 웰다잉. 그것은 직역하자면 잘 죽기, 그런 뜻입니다. 웰빙은 잘 살기, 웰다잉은 잘 죽기. 그런데 그걸 조금 의미적으로 표현하자면 멋있게 죽음을 맞이하기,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멋지게, 멋있게, 아름답게 죽음을 맞이하는 것도 우리 인생에는 아주 중요한 가치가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은 이 웰빙과 웰다잉은 따로 분리해서, 어, 생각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잘 산 사람이 멋지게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멋지게 잘 산 사람만이 아름다운 죽음, 멋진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라고 성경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전에 창세기를 공부할 때 이 야곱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새벽보다는 황혼이 아름다운 사람이었다. 그렇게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마지막이 아름다운 사람. 우리가 신약에 보면 사도 바울 같은 사람도 마지막이 정말 아름다운 사람이었습니다. 감옥에 갇혀서 죽음을 예견하면서 바울은 고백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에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한평생을 바쳤던 그 사도 바울이 이제 감옥에서 자기의 죽음을 예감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평생 동안 후회 없는 삶을 살았다. 그리고 내 앞에는 이제 하나님이 예비하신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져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운 삶이었는가. 잘 살았을 뿐만 아니라 그의 마지막 죽음도 멋지게 예비되어진 모습을 우리는 바울의 삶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사도 바울과 같이 멋지게 살았고 또 아름다운 죽음을 맞이할 수 있었던 또 하나의 사람, 또 한 사람, 그 사람의 모습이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사무엘 선지자입니다. 이 사무엘 선지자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그 체계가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그 역사의 한복판에 주인공으로 우뚝 서 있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사무엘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기도의 어머니 한나가 자식을 낳지 못하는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께 통곡하면서 그 심정을 통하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응답을 받죠. 그리고 자식을 낳으면 내가 하나님께 다시 바치겠습니다. 소원한 대로 젖을 떼자마자 하나님께 다시 바쳤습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회막에서 엘리 제사장의 신앙 교육을 받으면서 이 사무엘은 멋지게 성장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그 사무엘이 평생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이끌어갔던, 그리고 그 삶의 이제 마지막 종착역에 다다라서 그의 삶을 돌아보며 마지막 고별사를 하는 그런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도 우리 인생을 정말 멋지게 살고 또 마지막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아름답고 멋진 우리의 마지막이 될 수 있기 위해서 이 사무엘이 어떠하였는가를, 어떻게 살았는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서 몇 가지로 교훈을 얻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 가운데서 이 사무엘이 어떻게 이 아름다운 마지막을 맞이할 수 있었는가? 첫 번째는 그는 평생 책임을 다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의 마지막도 아름다울 수 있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과 이 절에 보니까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 위에 왕을 세웠더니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입성하기 전부터 이 가나안 주변에 많은 이방 민족들은 이미 왕정 체제를 갖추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강력한 군사 체계도 함께 갖추어서 주변 민족들과 서로 경쟁하면서 그 아주 치열한 다툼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뒤늦게 그 가나안에 들어간 이 이스라엘 민족들은 아직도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는 신정체제였다는 것입니다. 다른 나라들은 다 인간의 왕이 다스리는 왕정체제인데 이스라엘만 신정체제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지난 사사기에서 살펴본 것처럼 이미 사무엘이 이스라엘 역사에 등장하기 훨씬 이전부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했어요? 이 신정체제를 불신하고 부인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뭘 했어요? 이방 민족들처럼 우리에게도 인간의 왕이 세워져서 그 왕이 아주 일사불란하게 지휘를 하고 명령을 내리고 해서 군사들이 빠릿빠릿하게 움직여지고 국가 체제가 막 돌아가고 그래야만 제대로 된 국가인 것처럼, 제대로 된 안전한 나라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왕을 세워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처음에 사무엘은 거부했어요. 야, 우리 하나님이 다스리는데 인간의 왕이 뭐가 필요하냐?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주 강경하게 고집을 피웁니다. 사무엘상 팔 장 십구 절 이하에 보니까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가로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뭐라고 했어요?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다른 나라들 같이 되고 싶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왕을 세워서 왕정체제로 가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야 할 방법과 원칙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이 약해지면 어떻게 해요? 자꾸 세상을 따라가려고 해요. 세상을 닮아가려고. 야, 세상 사람들 살아가는 거 보니까 저렇게 멋지구나. 저렇게 훌륭하구나. 아주 세련돼 보이는데 나도 한번 따라가 볼까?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세상을 동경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아까 번에 제가 바울의 얘기를 말씀드렸죠. 바울은 멋지게 살았을 뿐만 아니라 그의 마지막도 아름다운 사람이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는 감옥에 갇혀서 자기의 과거를 돌아보면서 고백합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나의 믿음을 지켰으니. 선한 싸움을 싸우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달려갈 길을 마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이 조금도 흔들리지 아니하여. 그 뒤에 고백이 더 멋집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의의 면류관을 예비하셨다. 사도 바울은 하루하루의 삶 속에 자기에게 주어진 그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단 한 번도 세상의 삶을 동경하거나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을 따라가고 싶어 했거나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많이 힘들었습니다. 많은 고난이 있었습니다. 매를 맞기도 하고 굶주리기도 하고 심지어는 감옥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도 예수와 복음을 위해 살았던 그 삶을 후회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왕을 달라고 세상 나라들처럼 돼야 된다고 고집을 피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무엘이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야, 그냥 들어줘라. 그냥 그들이 요구하는 대로 해줘라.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사무엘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사울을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웁니다. 처음에는 이 사울의 왕의 자격이 있는가에 대해서 일부 반대하는 세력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암몬과의 전쟁이 있었고 그 전쟁에서 이 사울이 군사를 모집하고 보기 좋게 멋지게 승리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불만의 세력들은 이제 다 사라지고 모든 백성들이 이 사울의 왕이 될 만한 자격이 있다라고 인정하면서 명실공히 사울의 왕권이 세워지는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주신 그 사명, 사울에게 기름 붓고 왕으로 세우고 그 왕권을 확립하는 이 마지막 사명까지 사무엘은 멋지게 성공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의 모든 책임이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모든 백성들을 모아놓고 어떻게 해요? 이제 내가 역사의 뒤안길로 물러가야겠다 라고 선포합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박수를 치면서 사무엘을 축복하고 사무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사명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으로 우리 인생의 마지막을 아름답게 장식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해서 마지막 날 우리가 주 앞에 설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고 인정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마지막이 아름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권력을 남용하거나 오용하지 말고 깨끗하게 살아야 마지막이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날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무엘은 젖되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회막에서 엘리 제사장의 수종을 들면서 자랐습니다. 평생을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제사와 관련된 일을 하면서 지냈고, 또 엘리가 죽은 후에는 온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평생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오늘 본문에 나는 늙어 머리가 휘어졌고 라고 말할 때까지 평생을 그렇게 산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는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조금도 부끄러운 점이 없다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삶, 책임을 다하는 삶, 그러면서 깨끗한 삶을 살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어서 말씀합니다. 삼 절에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제히 대답합니다. 사 절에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당시 이스라엘의 사사였고 최고의 지도자였던 사무엘은 아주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온 백성들뿐만 아니라 한 나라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막강한 권력이에요. 얼마나 권력이 막강하냐면 한 나라의 왕도 이 사무엘이 세우는 거예요. 또 나중에 어떻게 해요? 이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마음에서 벗어났을 때에 하나님이 다윗을 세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 다윗도 사무엘이 세웠어요. 엄청난 권력 아닙니까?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보지만 사람에게 권력이 주어지면요, 같이 따라오는 것들이 있어요. 교만한 마음, 이기심, 사리사욕에 물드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주변에서 자기는 좀 가만히 있고 싶어도 주변에서 끊임없는 유혹의 손길들이 닥쳐옵니다. 그런데 오늘 사무엘이 고백한 것처럼 그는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단 한 번도 백성들의 소유를 탈취하거나 백성들을 압제하거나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일에 그 권력을 사용한 일이 한 번도 없었다. 자기 혼자만의 고백이 아니라 온 백성들이 그 말에 수긍을 하고 있다. 응답하고 있다. 당신이 그런 일이 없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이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많은 사람들이 푸념을 하죠. 나는 열심히 일하는데 얻는 것은 별로 없는 것 같아. 직장에서 땀 흘려 일하는데 월급은 너무 작은 것 같아. 물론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데 얻는 만큼, 수고한 만큼 얻지 못한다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일하지 않고 수고하지 않고 얻으려는 그런 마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성경은 그것을 죄라고 명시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지도자는 또 하나님의 백성들은 수고하지 않고 뭘 얻으려고 하는 이런 잘못된 마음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고하지 않고 얻는 것을 뭐래요? 불로소득이라. 이 불로소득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한다고요? 불한당이라 그래요. 아니 불자, 땀 한자를 써서 땀 흘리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뭐라 그랬어요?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먹지도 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내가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수고하고 땀 흘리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인 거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요시야 왕은 재임 기간 중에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돌아보는 사회복지 정책을 펴서 많은 백성들에게 인기를 얻었던, 음, 그런 왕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시야 왕은 자기 재임 기간 중에 자기의 사저와 자기의 개인에 관계된 일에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왕이 새로 등극하면 뭐 궁전을 새로 짓기도 하고 안에 뭐 리모델링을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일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오직 백성들을 돌보는 일에만 집중했어요.
그런데 그 아들이 있었어요. 요시야 왕의 아들이 살룸이라고 하는 왕이 있었는데 이 왕은 즉위하자마자 그저 자기 사리사욕을 채우는 데만 급급했어요. 왕궁을 리모델링하고 또 터를 더 넓히고 담벼락을 새로 쌓고, 그래서 그걸 다 누구에게 시켜요? 백성들에게 시키는 거예요. 백성들이 피땀을 흘려서 수고한 결과를 자기 혼자 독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진노를 사게. 이스라엘 역사에 보면 다윗 다음에 솔로몬 왕이 있었는데 그 솔로몬 왕 다음에 나라가 두 쪽으로 짜게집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눠져요. 솔로몬까지는 한 나라였는데 솔로몬 다음에 나라가 두 개로 나누어진다는 거예요. 왜 그랬냐? 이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짓는 일과 자기의 그 처첩들을 많이 두고 그 관리하는데 너무 많은 재정을 낭비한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 공사 감독관으로 있었던 여로보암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나라가 두 쪽이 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왕을 세우고 관리를 세우고 지도자를 세우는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백성들을 잘 돌아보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가난한 자, 어려운 자, 곤핍한 자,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는 자를 돌아보라고 지도자들을 세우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지도, 지도자가 그 권세와 권력을 가지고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은 다하지 않고 오히려 엉뚱한 일에, 자기의 개인의 욕심을 채우는 일에만 사용한다면 하나님께서 결코 기뻐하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할 게 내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오늘 내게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해서 책임을 다해야 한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내게 주어진 권, 권력, 내게 주어진 권한, 내게 주어진 어떤 권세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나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이웃을 위해서 사용해야 한다.
그럴 때에 우리도 사무엘처럼 사람들 앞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도 인정받고 그 마지막이 아름다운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도 이 사무엘처럼 오늘 하루 내게 맡겨진 그 책임을 다 할 수 있는 성실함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 원합니다. 그리고 늘 진실하게 깨끗하게 우리 하루의 삶을 살아서 우리가 마지막 날 주 앞에 설 때에 모두가 다 인정받고 칭찬받고 상급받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이 오늘 우리가 하루 일할 수 있고 수고할 수 있고 땀 흘릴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 은혜를 따라 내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또 늘 진실하고 깨끗한 삶을 살아서 마지막 날 주 앞에 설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인정받고 칭찬받고 상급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는 발걸음 위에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